지난 28일 신월 어린이공원 드림놀이터의 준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양천구는 빗물 저류 배수시설 등의 방제시설 확충 공사와 시설물 노후로 인해 인근 어린이 놀이터 2개소가 임시 폐쇄됨에 따라 놀이공간이 부족해진 지역 아동들을 위해 드림놀이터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드림놀이터 사업은 아이들의 쾌적한 놀이공간을 조성하기 위해 삼성화재가 임직원의 기부금을 활용하여 후원하고 사회복지법인 아이들과 미래에서 공사를 시행하며 우리구가 행정 지원하는 민관 합동 프로젝트입니다. 양천구 관계자는 이번 신월 어린이공원 드림놀이터 조성 사업을 통해 놀이공간이 부족했던 지역 아이들에게 쾌적하고 안전한 놀이공간을 제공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